네, 안녕하십니까. 영트립의 발랄 유나입니다.
네, 말레였습니다.
어, 네, 말레역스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laughs> 굉장히 잘 지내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laughs> 요즘은 잘 들어가시죠?
아무것도 안 들어갔습니다.
아, 예, 오늘 안 들어가셨고.
아, 어제는 안 들어갔습니다.
아, 어제는 안 들어가셨고, 오늘 들어가실 거잖아요.
네, 네, 오늘 들어갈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십일월 팔일 기준으로 이제 두 번째 뉴스 소식 전해드릴 건데요.
네,
첫 번째 국내 소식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국내 소식은 이제 서울 관광 리더십 관련된 소식이에요.
네.
네, 한번 읽어봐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서울관광 리더십 아카데미 최고 경영자 과정 수료식이 성료되었습니다.
네, 이제 중요한 거는 최고 경영자 과정 수료식이 성료가 되었다. 이제 구월 칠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총 팔 주간 이제 관광산업 씨이오 대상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네네, 네네,
어, 이제 여기서 사진을 보시다시피 저희 대표님도 여기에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대표님도 참여를 하셨고요.
네, 네,
수료를 하셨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도록 하죠. 아유, 우리 대표님 수고 많으셨고요. 자, 이제 대표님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자, 어디 계실까요? 자, 말레옥스님, 대표님 어디 계신지 찾아봐 주세요.
네, 왼쪽 제 위입니다.
<laughs> 이분이요?
아니요, 그 위에.
아, 여기 이분이시다.
오른쪽, 예,
제가 보기에는 저는 여기 계신 분 같거든요.
네네,
자, 내기 하시죠?
네, 아이스크림, 네,
뭐 내기 하실 거예요? 아이스크림, 추운 날에 아이스크림.
네네,
자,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결과는 제가, 어, 나중에 같이 이제 편집할 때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이겼는지 대표님 오시면 저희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어, 코로나 시기에도 이제 힘들어하시는 건강 여행업에 계신 씨이오님들 대상으로 이제 굉장히 훌륭한, 네, 강연도 많이 하셨고, 네, 굉장히 돈독해진 시기를 보내셨다고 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훈훈한 소식 전해드렸고요. 자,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릴 건데요. 네, 하나투어 소식입니다.
네.
자, 읽어봐 주실까요?
네, 하나투어 라이브 방송 첫 상품으로 스페인 입주입니다.
자, 드디어 하나투어에서도 스페인 일주 상품을 십일월 삼일에 이제 내보냈죠. 라이브 커머스로.
네네,
그래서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다고 하더라고요.
네, 좋았습니다.
혹시 보셨나요?
아예 못 봤습니다.
왜 못 보셨죠?
어, 티비를 못, 아, 저기, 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네. 아, 볼 시간이 없으셔서, 아, 일찍 일찍 들어가셔서 한번 방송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도 한 삼 일 전인가 사 일 전에 이렇게 방송을 돌리는데 다음 쇼핑에서 여행 상품 많이 팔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예, 저도 지난주 일요일 날 잠깐 컴퓨터로 봤습니다.
아, 보, 잠, 잠깐 들어보셨구나.
예, 컴퓨터로 봤습니다.
네, 뭘로 보셨어요? 아, 컴퓨터로, 티비가 아닌 컴퓨터로.
네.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서 앞다퉈서 여행 상품을 출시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하나투어의 특한, 특별한 혜택은 뭐 피씨알 검사 비용 지원과 이제 바르셀로나 가면은 야경 투어를 해요. 일정이 전부 끝나면은 이제 바르셀로나 야경과 함께 이제 그 음식, 아, 저 금방 까먹었네요.
네네. 빠이야?
빠에야 말고요. 이제 그 핑거 푸드라고 해서 그 스페인만의 그 음식이 있어요.
어, 네네.
그거랑 음료를 같이 주는 그런 야경 투어가 있습니다.
음,
네, 그것도 같이 옵션인데 그것까지 포함해서 같이 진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굉장히 성공적으로 네, 끝났고요.
음,
그래서 내일은 이제 십 일에는 태국 치앙마이 골프 상품으로 특별한 혜택으로 이제 예, 진행을 한다고 하네요.
음. 네네.
저번에 저희가 언급을 했지만 전세기가 뜬다고 했잖아요.
네네.
대한항공.
네.
그래서 이제 그것도 같이 진행하지 않을까 싶네요.
음,
네. 아, 스페인 얘기하니까 이렇게 이 단어 하나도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너무 금세 까먹었어요.
예. 벌써 이 년입니다.
어떡하죠? 아, 그쵸. 벌써 이 년?
예.
아, 시간이 너무 금방 갑니다. 자, 이제 다음 소식은 이제 해외로 넘어가 볼 건데요. 자, 세 번째 해외 소식은 어떤 걸까요?
예, 세계보건기구 인도 코로나 백신 코백신 긴급 사용 승인.
인도와 굉장히 연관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네.
어, 저번에도 저희 인도양에서 최고 추천지 몰디브로 소개해 주셨고, 그리고 인도도 많이 다녀오셨죠?
네. 네, 여러 번 다녀왔습니다.
네, 인도 어떻던가요?
좋습니다.
네, 좋은 거 맞죠?
네, 상상 이상입니다.
아, 상상 이상. 상상에 상상에 더해서 <laughs> 상상 이상이다. 어쨌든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이제 인도에서 개발한 코로나를 이제 긴급 승인을 했고요.
음,
어, 사람들의, 어, 인도에서? 이렇게 해서 좀 반감을 가질 수 있, 있을 수도 있긴 하지만, 이제 비비씨에서 보도를 했죠.
네.
이백 퍼센트 안전하다라고 이제 얘기가 돼서, 어, 지금 이게 코백신 자체가 바이오테크 정부 최고 연구기관인 인도의학 연구이사회와 파트너십으로 개발이 된 거기 때문에, 네, 굉장히 안전하다고 해요.
음, 네.
네, 어떻게, 그 주 이 회로 맞는다고 하는데, 맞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네, 있습니다.
어, 백 퍼센트 있으시고요.
<laughs>
네, 이제 우리나라도 삼 차 부스터샷을 이제 지금 진행 중에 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도 하루빨리 부스터샷도 맞고, 어, 이제 좀 더 위드 코로나에 한 발 더, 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다음 해외 소식은 이제 유럽으로 가볼 건데요. 자, 네덜란드 소식이에요. 자, 한번 제목 한번 읽어봐 주실까요?
안 기다리셔도 되고.
네. <laughs> 네덜란드 확진자 급증에 위드 코로나 일시 중단입니다.
<laughs> 어, 안 그래도 제가 우려했던 부분이긴 해요.
네.
저번에 뉴스를 전해드리면서 많은 유럽이 위드 코로나를 일찌감치 선언을 했는데 사실 백신 접종률도 높지 않은 뿐더러 이제 마스크도 잘 안 쓰고 하다 보니까 이제 확진자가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음, 네. 네네. 네.
뭐 영국이든 뭐 파리든 많은데 이제 네덜란드도 한 달여 만에 팔천여 명이 이제 급증을 하다 보니까 이대로는 안 되겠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위드 코로나를 일시 중단했다고 하네요.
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제 지금 많은 여행사들이 유럽 패키지를 지금 선보이면서 출발을 할 예정이잖아요.
네. 네네.
하고 계시고 이대로 괜찮겠죠?
음. 괜찮아져야 되고요. 네, 아직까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백신을 조금 서둘러 맞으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네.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방역 수칙을 좀 잘 지키셔야 될 것 같고, 이제 여행 가시기 전에 꼼꼼하게 좀 확인을 해보시고 그 나라를 가실 때는 이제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덜란드뿐만 아니라 나중에 또 다른 나라가 또 일시 중단을 할 수 있을 수도 있으니 이제 추후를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네.
이제 네덜란드에서 좀 네덜란드 베네룩스 상품으로 이제 네덜란드를 많이 갔었어요.
음, 네네.
네덜란드도 굉장히 좋아요. 운하도 많다 보니까 이제 배를 타면서 운하를 이렇게 구경하는 거, 또 암스테르담은 어, 굉장히 또 볼 거에 많은 곳이기도 하죠.
음.
튜울립 축제가 또 유명.
<laughs> 네.
아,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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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이렇게 웃으시죠?
네. 아, 오랜만에 아는 게 나와서.
튜울립 하니까 뭐, 아, 오랜만에 아는 게 나와서 튜울립 축제 들어보셨죠?
아, 네네. 네.
어, 언제 들어보셨어요?
음, 중학교 때 공부할 때.
어, 진짜요?
<laughs> 네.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나세요?
네, 남네.
저 전혀, 전혀 모르고 저는, 어, 이거 출장 다니면서 알았거든요. 한때 튤립 값이 엄청 급등해가지고 금값보다 더 비싸게 그럴 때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자, 이제 마지막 소식인데요. 마지막은 뭐 해외도 아니고 국내도 아닌 소식, 어, 준비해봤고요.
네.
저 말레요 손님 뉴스를 전해주시라요.
북한 평양 호텔 스- 스위트룸 숙박비는 일 박에 약 이십만 오천 원.
당황하셨어요?
<laughs>
<laughs> 네, 저는 또 이렇게 당황시키는 게 또 재밌더라고요. 자, 일단은 저희가 맨날 해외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이번엔 또 신기하게 저희 북한 소식 한번 전해드려 보려고요.
네. 음,
사실 스위트룸 하면은 가격이 보통은 얼마 정도 할까요?
음, 백만 원 가까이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죠.
그렇죠. 뭐 백만 원 넘어가는 것도 있겠고 뭐 해외는 몇 천만 원도 제가 한번 뉴스에 본 것 같은데 이제 북한의 유명한 호텔이 두 군데가 있대요.
네. 네네. 네. 네네.
평양 호텔이랑 창광산 호텔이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개장해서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호텔이라고 이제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숙박비는 과연 스위트룸은 얼마일까 했는데 이십만 원밖에 안 하면은 갈만하지 않아요?
네. 네. 갈만한 것 같습니다.
갈만한데 못 가니까 문제긴 하죠.
예, 비자가 안 나오니까요.
그렇죠. 혹시 북한 다녀와 보셨어요?
예, 저는 금강산 다녀왔습니다.
금강산을요?
네.
언제 어떻게 가셨어요?
이천삼 년도에 육로로 이동해왔습니다.
네. 아, 그때 무슨 행- 행사 했나요? 어떻게 가셨어요?
아, 근데 육로로 잠시 개통이 됐을 때 예, 있었어요.
아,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 아무나 그때 갈 수 있었을 때인가요?
어, 예, 물론 신청해야 됐고요.
신청하신 분만?
예,
네. 음, 많이 다녀오셨네요.
그때는 많이 다녔죠. <laughs>
아, 북한도 다녀오시고, 인도도 많이 다녀오시고, 몰디브도 다녀오시고. 그래서 어쨌든 여기 이제 그 커피값이, 커피가 이렇게 있는데 커피 봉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네,
이름 저희랑 이제 외래어다 보니까 비슷하게 써 있어요. 카푸치노, 뭐 에스프레소 이거 빼고는 네, 똑같이 적혀 있네요.
네. 거의 비슷합니다.
네, 신기하네요. 믹서기도 이렇게 보이고 <laughs> 어, 굉장히 친근합니다. 친숙하고. 자, 오, 이렇게 수영장도 이렇게 있고요. 그래도 이십만 원밖에 하지 않는다는 거. 굉장히 언젠간 한번 가볼 날이 올까요?
네, 올 겁니다. <laughs> 네, 네,
그쵸. 왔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야외 바비큐 장소도 마련되어 있어서 낚시터 등 액티비티 공간도 있다고 하네요.
음, 네, 음,
음, 굉장히 네, 놀랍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은 되게 짧고 굵게 이렇게 세 개씩 준비를 해봐드렸고요.
네,
자, 이제 월요일부터 비가 쭉쭉 내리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수요일까지 비가 온대요.
아, 네, 내일까지 비고.
<laughs> 비 오면 좋으신가요?
<laughs> 아니요, 안 좋습니다. 네,
<laughs> 항상 잘 웃으셔가지고. 자, 비 올 때 생각나는 건 뭐예요?
파전에 막걸리인데.
파전에 막걸리.
네,
아, 그쵸. <laughs> 저희 점심에 잠깐 파전에 막걸리, 네, 먹고 왔는데, 어쨌든 여러분들도 이제 오늘 하루 일과 마치시고, 뭐 파전에 막걸리 한 잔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뉴스 다 마쳤고요. 그럼 저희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